안녕하세요, 이시한입니다. 제가 한 가지 소식을 알려드릴 게 있어서요. 제가 내년부터 이천이십일 년서부터 교보문, 아, K문고, K문고에서 큐레이션 서비스가 있거든요. 독자들에게 어떤 책이 좋다 이렇게 선정해가지고 보여주는 K문고 북모닝이라는 그 큐레이션 서비스가 있는데, 그걸 할 때 책을 선정위원? 뭐 그런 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저 이렇게 뭐 선정하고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자꾸 막 이런 걸 하게 되네요. 네, 그래서 하게 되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좀 알려드릴 텐데, 저한테 그게 왔어요. 근데 지금 십이월이라 내년 일월 거를 선정하고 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추천평도 써주고 그래서 와가지고 그거를 좀 보여드릴까 이왕 하는 거 생각해서 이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와가지고 이게 다 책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건데 제가 이 책 중에 한 적어도 반 이상은 읽고 이거를 봐야 되거든요. <laughs> 매달, 매달. <laughs> 그래서 하여튼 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종의 언박싱인 거죠. 한번 뜯어볼까요? 어휴, 깜짝이야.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런 언박싱은 처음 해보는 것 같네요. 사실 저도 이제 무슨 책인지 모르는 거예요. 제가 책을 시키면, 책을 이제 주문을 하면 무슨 책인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언박싱인지 다 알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는 무슨 책이 나올지 몰라요. 이 중에도 좀 읽고서 막 추천해야 되니까 이왕이면 좋은 책이 나오기를 기대해야죠. 바라야죠. 네. 자, 어떤 책이 있을까요? 네, 일단 문샷. 문샷이 있네요. 이게 룬샷이 아니, 룬샷이 이제 한동안 베스트셀러였고요. 이건 문샷입니다. 출판사 자체가 다르네요. 극한 상황에서 더 크게 도약하는 로켓과학자의 아홉 가지 생각법이니까 통찰력, 창의력 훈련이라고 하거든요. 어떤 내용이 있을지 대충 자기개발 쪽에 좀 가까운 것 같은데요. 필립 코틀러의 리테일 사 점 영, 그래서 디지털 시대 마케팅 전략을 위한 경영진 필독서라고 하는데, 리테일 사 점 영, 어, 어, <laughs> 잠깐, 거의 모든 것의 역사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거의 모든 아이티의 역사군요. 거의 모든 것의 역사 어디 있을 텐데, 우리 집에 어디 있어요. 어디 있지? 아, 책이 너무 여기저기 있어가지고 어디서 뭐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있었는데 거의 모든 것의 역사. 네, 어쨌든 거의 모든 아이티의 역사. 대충 뭔지는 알겠네요. 그래서 아이티에 대한 여러 가지 상식들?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열되어 있을 것 같아요. 십 주년 기념 스페셜 에디션이네요. <laughs> 네, 십 주년 기념 스페셜 에디션입니다. 장벽의 문명사, 데이비드 프라이의 장벽의 문명사인 건데, 장벽, 그것은 누가 세웠는가? 역사에 대한 얘기 같은데요. 어, 만리장성에서 미국, 멕시코 국경까지 장벽으로 본 권력의 이동과 세계 질서. 아무래도 트럼프가 멕시코에 장벽을 세운다 이러면서 한동안 장벽에 관심이 있었잖아요. 네.
아, 그리고 뭡니까? 백년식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인의 입맛은 언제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해가지고, 아, 요거 좋은 거 관심 있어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대한제국 서양식 만찬부터 케이푸드까지 해가지고 라면을 언제부터 먹었는지, 뭐 번데기 같은 걸 왜 먹게 되는지, 뭐 그런 것들, 백년식사는 굉장히 재밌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다음에 히포크라테스 미술관이라고 해서 그림으로 읽는 의학과 인문학 해가지고, 야, 뭐 둘 다 잡으려고 그러네요. 의학, 인문학, 게다가 그림까지 세 개를 잡는 그런 책이네요. 그리고요, <laughs> 되게 많아. 뭐 이렇게 많아. <laughs> 그치? 성숙한 리더의 품격 있는 분노, 이런 거네요. 분노도 똑똑하게 해야 된다 라고 해서 직장 내 세대 갈등을 줄이고 현명하게 팀을 이끄는 슬기로운 리더를 위한 분노 표출 솔루션. 그리고 이야, 공정하다는 착각은 제가 이제 그 리뷰를 이미 했죠. 요거는 좀 다른 부분에 비해서 여러분의 반응도 굉장히 좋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좀 뜨거운 편인 것 같아요. 이 책이요, 능력주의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능력대로 대접받는 사회가 좋은 사회냐라고 한다면 그것이 하나의 계급이다 라고, 그러니까 차별을 전제로 하는 것이다. 네, 옛날엔 계급이 차별의 하나의 기준이었지만 지금은 능력으로 바뀌었을 뿐, 그래도 능력이니까 이동 가능성이 약간은 있다. 점점 그게 어려웠지만 이동 가능성이 약간은 있는데, 하지만 차별이라는 건 똑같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능력주의 덫을 해체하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되게 재밌어요, 진짜. 그리고 미술책이 두 개 더 있네요. 방구석 미술관 이, 방구석 미술관 일은 처음에 이제 엄청 히트를 했잖아요. 아마 미술 쪽에서는 그 베스트셀러 일 위 자리를 계속 달리고 있을 텐데 이가 나왔습니다. 한국 미술 거장들의 이제 방구석에서 만난다 해서 이중섭, 나혜석, 이응노, 박수근, 백남준 등등등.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십 일 밤의 미술관, 하루 한 작품 내 방에서 즐기는 유럽 미술관 투어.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여기저기 못 다니게 되니까 미술관을 여러분 집으로 바로 배달해드린 그런 얘기 같네요. 그리고 언젠가는 내가 이거를 직접 보러 가리라라는 꿈도 한 번쯤 꿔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이렇게 몇 권이야? 둘, 넷, 여섯, 여덟, 열 권을 받-, <laughs> 열 권을 받았는데 언제 읽냐고요. 와, 진짜. 어, 뭐, 네, 이 중에 한 보통 한 다섯 권 정도를 추천사를 제가 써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쓰는 거니까. 네, 어쨌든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과 계속 만나게 되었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천이십일 년간은 계속 여러분에게 이렇게 K문고, 다 알았잖아요. 이제 교보문고 그 도서선정위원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책을 좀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면 언박싱으로 좀 미리 공개도 하고 그럴게요. 네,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런 책들에 대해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좋으신 그 추천 선정위원들이 추천사 쓰니까 그런 걸 보면서 여러분이 책을 고를 때 참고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 하는 언박싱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후! <laughs> 언박싱 뭐, 아, 근데 이거 언제 다 읽어? 아, 장난 아니다.